안녕하세요, 율파입니다. 요즘 들어서 어떤 한 공간의 분위기를 형성하는데 조명이 큰 역할을 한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 거실에도 이번에 이케아 조명 시스템을 활용해서 거실 분위기를 바꿔보려 했거든요. 사실 애기 키우는 집이다 보니 거실이 정돈되지 않은 느낌이 있어서 이걸 정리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그래서 빌리 책장을 제가 직접 조립했고요. 사실 기사님 불러도 되지만 제가 워낙에 뚝딱뚝딱 만든 걸 좋아하니까 재밌게 작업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화이트 톤의 책장을 거실에 세운 다음 정리만 해줘도 뭔가 화사하고 넓어 보이잖아요. 여기에 추가로 이케아 조명 시스템을 빌리 책장 위에 제가 직접 빌드해 봤어요. 완성하고 나서 보니 단순했던 책장 위에 포인트 되는 느낌이 생겨서 좋았고요. 이렇게 조명을 켜보면 확실히 감성 한 스푼 더 얹어진 느낌이죠. 이렇게 이케아 조명 시스템을 빌드해보니 체감되는 장점들이 있었거든요. 무선 리모컨을 활용해서 전원을 쉽게 on off 할 수 있으면서 조명 시스템 자체를 구성한 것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필요한 구성품으로는 전원 컨트롤 드라이버, 그리고 드라이버 전원선이 필요한데 이게 별매품이더라고요. LED 조명, 무선 스위치까지 총 4개만 있으면 됩니다. 지금부터 이케아 조명 시스템을 빌드해 보도록 하죠. 우선은 트로드프리 드라이버에 전원선부터 연결해야 되겠죠. 리모컨을 드라이버와 페어링하는 작업도 필요한데요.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로 뒷면을 까줘야 되고요. 그런 다음 배터리도 넣어주면 되죠. 참고로 배터리는 별도로 준비하셔야 돼요. 정확한 위치에 리모컨을 가져다 대고 페어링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보신 것처럼 최소 8초간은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지금 보신 패턴대로 램프가 점등하면 페어링이 완료된 거예요. 자, 이제 위트베리 조명을 트로드프리 드라이버에 장착해 볼게요. 일단 드라이버의 커넥터 홀의 개수에 맞춰 위트베리 조명 3개를 장착했어요. 리모컨으로 조작해보면 역시나 잘 켜지죠? 끄는 것도 당연히 잘 돼요. 근데 저는 트로드프리 드라이버 1개로 보시다시피 조명 4개를 컨트롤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구성했는지 궁금하시면 YULPALAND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 계속 부탁드려요. 지금부터는 트로드프리 드라이버가 아닌 위트베리끼리 커넥터를 연결해 나가 볼게요. 보시다시피 드라이버와 조명에 있는 커넥터 홀이 동일하거든요. 이렇게 조명끼리 잘 연결된 걸 볼 수 있죠.
조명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죠? 조명끼리 커넥터를 연결하고 마지막 커넥터 하나만 드라이버에 연결해도 무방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 여기까지 이케아 조명 시스템은 크게 두 가지 연결 방식이 있다는 걸 확인했죠. 그런데 이케아 조명 시스템 구성할 땐 반드시 계산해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트로드프리 드라이버의 최대 허용 전력량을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트로드프리 드라이버는 두 종류가 있거든요. 10W짜리가 있고 30W짜리가 있는데 저는 10W짜리 샀어요. 왜냐하면 제가 구성한 위트베리 조명은 개당 1.5W 정도의 전력 소비량을 가지거든요. 전 이거 4개를 구성했으니 딱 맞춘 거죠. 다만 이제 저보다 훨씬 많은 조명을 사용할 경우에는 처음부터 트로드프리 드라이버를 30W짜리를 구매하시거나 혹은 지금 보신 것처럼 트로드프리 드라이버끼리 연결해서 최대 허용 전력량을 높이는 방법도 있어요. 로드레트 리모컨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조명을 on off한 것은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전원 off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조명의 밝기가 점점 줄어들죠. 반대로 리모컨을 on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지금 보신 것처럼 다시 조명 밝기가 밝아졌죠. 이 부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케아 조명 시스템을 처음으로 빌드해봤는데 구성하는데 별로 복잡하지 않으면서 나름 큰 만족감을 주거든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개인적으로는 이케아 특유의 불친절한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긴 했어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드디어 컬러풀 지포스 RTX 5080 넵튠 리뷰입니다. 5080 슈퍼 나올 때 다 돼서 리뷰한 것도 조금 웃기긴 한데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시간이 정말 너무 안 나네요.